이혼숙려캠프를 보고 확인한 당신이 꼭알아야 할 5가지. 잠깐, 약 2분 안에 이혼숙려캠프를 지금까지 보고 느낀 점 5가지 알려드릴게요. 결혼하신 분이나 결혼하실 분들은 꼭 알아야지 행복한 결혼 생활을 누릴 수 있으니 끝까지 꼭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 JTBC 이혼숙려 캠프에서 저는 많은 부부들을 보게 됐습니다. 그들이 이별의 문턱에서 배운 지혜는 단순히 관계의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바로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폭언과 비난의 칼날을 멈추세요. 격해지는 순간이 오면 잠시 멈춰요 라고 외치세요. 그리고 각자의 공간에서 감정을 가라앉히는 타임아웃을 가집니다. 싸움의 불씨를 키우지 않는 것, 그것이 시작입니다. 두 번째, 귀를 열고 마음을 여세요. 상대의 말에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세요. 그리고 그랬군요, 많이 힘들었겠어요 라고 공감하며 상대의 감정을 되짚어주는 미러링을 시도해보세요. 듣는 것만으로도 상처는 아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난날의 상처는 이제 그만 들추세요. 과거의 잘못을 들추기보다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하세요. 현재의 문제에 집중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함께 해결책을 찾는 노력이 더 중요합니다. 네 번째, 아무리 미워도 당신은 여전히 소중한 사람입니다. 배우자의 작은 노력에도 고마워요. 당신은 참 멋져요 라고 말해보세요. 사소한 칭찬과 감사가 존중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배우자는 여전히 한 명의 소중한 인격체입니다. 다섯 번째, 혼자서 풀기 힘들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세요. 부부 상담가, 변호사의 객관적인 시선은 당신의 복잡한 감정을 정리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이끌어줄 겁니다. 내가 느낀 중요한 점은 나와 상대방을 존중하는 지혜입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어떤 선택을 내리게 될까요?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게 쉽진 않지만 5가지를 잘 적용해 본다면 좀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존중이라고 남겨주세요.